대한민국 9월 수출, 사상 최대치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 성적표에는 숨은 뒷 이야기 3개가 있습니다. 첫째, 밀어내기 효과가 있어요. 미국이 관세를 부과하기 전에 수출을 최대한 많이 내보낸 영향이 있습니다. 둘째, 올해 추석이 10월이라 작년에 비해서 9월에 일한 날이 4일 더 많았다는 점도 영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확실성이 있어요. 9월 실적은 좋지만 10월엔 긴 연휴로 수출이 꺾일 수 있고, 미국이 한국에 최혜국 대우를 해주지 않을 경우 관세가 25%에서 최대 100%까지 관세 폭탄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9월 수출 실적을 기준으로 잘 나가는 산업 Top3를 보겠습니다. 반도체 역대 최대 기록, AI와 데이터센터 투자 덕분에 메모리 반도체 수출이 증가하고 있어요. 자동차도 역대 최고치. 미국 관세 부담에도 불구하고 EU, CIS, 중동으로 수출이 확대되고 있고, 내연기관, 친환경차, 중고차까지 제품군을 넓혀 시장 의존도가 분산되었어요. 바이오 헬스도 잘 나가요. 복제약을 만드는 바이오시밀러와 다른 제약회사의 약을 대신 만들어주는 위탁 생산 실적이 증가하고 있고, 미국과 중국에 집중되어 있던 시장이 EU, 아시아, 중남미로 다변화되고 있어요. 반대로 부진한 산업도 있습니다. 2차전지는 미국 현지 생산 확대로 수출이 줄어들었고, 철강도 미국 고율 관세와 공급 과잉으로 수출이 줄어들었어요. 9월 수출 실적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수출 시장 다변화입니다. 한쪽에 치우쳐 있지 않은 산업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얻어봐요. 더 쉽고 재미있는 투자 아이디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